네, 안녕하세요. 민호님 반갑습니다. 6파트 문제고요. 보기를 보니까 이거는 6파트 문제 또 대표적인 유형인 연결어, 그러니까 접속 부사 문제네요. 접속 부사 문제는 지금 여기 써주신 게 앞문장을 가정법으로 보아 역접이 들어간 걸로 보이는데 이렇게 접근한 게 아닙니다. 그 접속 부사 문제는요, 해석으로 가셔야 되거든요. 빈칸을 기준으로 빈칸 앞문장과 빈칸 뒷문장의 관계를 정확하게 해석을 하셔서 그 관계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. 정답이 B번, 하지만 이란 역접이면 양쪽 문장이 반대 의미를 가진 거잖아요. 그러면 반대 의미를 가졌나 한번 볼게요. 다 읽을 것도 없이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. 일단 요 부분이요. 요 부분 다시 한번 써볼까요? 여기다가 I could not have agreed more. Cannot agree more가 무슨 뜻이에요? 더 이상 동의할 수 없을 정도로 동의한다 이거예요. 저는요, 매우 동의합니다. When you mentioned that, 당신이 이렇게 언급한 거, that 이하라고 언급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동의합니다라고 동의를 표하고 있죠. 그 다음에 우리 빈칸 뒤쪽에 뭐라 그러냐면 I beg to differ 이란 표현이 나와 있어요. 이 I beg to differ 이란 표현은 뭐 그렇게 잘 나오는 건 아닌데요. 제 생각은 달라요 라는 거거든요. 잠깐 그럼 다시 빈칸 앞쪽엔 뭐래요? 당신이 when you mention, 당신이 언급한 거에 대해서 이보다 더 동의할 수 없대요. 매우 동의한대요. 그쵸? 그 다음에 그 뒤쪽에 보니까 뭐래요? 제 생각엔 다르대요. 그럼 반대되는 상반되는 내용이 나왔잖아요. 그래서 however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가정법 이런 게 아닙니다. 이거는 해석으로 푸셨어야 되는 문제였죠. 네, 이해되셨나요? 우리 6파트 접속 부사 문제는 반드시 빈칸 앞뒤쪽 기준으로 해석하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. 바이바이.